먹고, 그렇지. 이 새끼. 적들은 지금 머리가 아프다. 미드 빅토르의 탑 문도의 정글 키아나라고 생각하겠지? 이런 씨발 이렐리아라고? 가자. 착빅. 근데 이거 하다가 라인 100살 나겠는데? 그냥 극으로 살아야 되겠다. 이렇게 찍고 극한으로 살리는 탑 라인을 보여주겠다. 저거 뭐냐? <laughs> 아, 이거 뭐임? 라인 건들지 마요 그냥. 괜찮아, 이 정도는 괜찮아요. 하고 이렇게 역딜견하면 돼요. 아, 이게 맞아? 그럼 죽어야 되겠는데 그냥?
적을 당했습니다.
그렇지, 오케이. 킬 안 줬다, 다행이다. 그래서 저쪽에 들어가는 것보다는 그래도 내가 감당하는 게 낫거든.
우리 뭉투는 어디서 뭐하냐?
아이고, 감사합니다. 잉크. 네. 아이고, 감사합니다.
적을 처치했습니다.
아차이씨. 와,
적을 당했습니다.
이게 다 온다고? 그래도 살아서 다행이다. 왜 그러세요?
아군이 당했습니다. 적을 처치했습니다.
아, 친구야, 빼면서 한 거 아니야? <laughs> 아니야?
아군이 당했습니다.
아니, 잡긴 잡았는데.
아군이
고마워, 한번 풀어줘서. 이젠 진짜 내가 알아서 할게.
적을 처치했습니다.
아, 역시 단도박 믿고 있었다고.
아군이 당했습니다. 적을 처치했습니다.
지렸다, 얘들아. 단도박아 그거 거기까지인 것 같은데? 아, 잠깐, 레이저가 질질 흘리네. 여러분들 근데 명심해주세요. 저 플레이를 만든 건 단도박. 방금 대포 왜 못 먹은지 아시는 분? 와, 리신 녀석 억까하려고 탑으로 무빙하고 있었고 이렐리아는 부시 속에 숨어있었네? 도라이 새끼들. 왜 내 쪽에 이렇게 이벤트가 많이 발생하는 거야?
포탑이 파괴되었습니다.
아, 지랄하지 마요! 씹새들아.
포탑을 파괴했습니다. 적을 처치했습니다.
진짜 게임을 어? 게임을 왜 그렇게 해? 좀 안 좋아 보이네.
아군이 당했습니다. 포탑을
이게 맞는다고? 아!
제압되었습니다.
키아나의 오랜 결실. 오래 참았다 키아나. 키아나 여기 한 1분 동안 있었던 것 같은데. 이게 뭐냐? 와, 아니 이게 한 방이야? 대체 왜? 제발 한 팀만 더! 아.
적을 처치했습니다. 적이 학살. 아군이 당했습니다. 적이 미쳐 날뛰고 있습니다.
이게 구도가 별로라고.
아군이 당했습니다.
와, 아 이게 왜 안 됨? 그니까 이를 그냥 잡고 시작했는데 왜 안 되지? 이거까지 나와야지. 그불까지 나와야지 어떻게 되겠다. 뭐야 이거. 아씨, 이걸 그냥 풀로 박네.
적을 처치했습니다.
나이스. 아니 부여왕이 더 안 좋아요. 부여왕이 오히려 그 딜, 그니까 이렐리아 같은 애들 상대로는 안 좋아요. 어차피 그니까 부여왕으로 딜감 조금 하는 걸로 버티는 게 못 버텨가지고 그냥 서리로 안 맞는 게 더 나아. 근데 서리 잘 쓰고 있잖아. 왜 그래? 서리로 이득 본 결과인데 씨.
적을 처치했습니다.
진짜 kiting 개 잘하고 있긴 한데.
제압되었습니다. 특성중입니다. 아군이 당했습니다.
아 이거 너무 아쉬운데? 이게 진다고?
적을 도저히 막을 수 없습니다.
이렐리아 던지고 시작했는데?
적이 전장을 지배하고 있습니다.
야 이 미친 새끼야 그거를! 지나가는 거 하나 암살해야 되겠네. 어 뭐야 쳤네 이런. 아 나이스! 잊지 않을게!
아군이 당했습니다.
오, 나이스! 얘들이 개무리 쳤네. 나 bottom 있는 거 보고. 하지만 난 바론 귀환이라고. 룰루가 저렇게 라인을 먹고 있다고? 뭔가 있는 거 같은데? 이런데? 아닌가? 아, 근데 이건 어려운 자리. 약간 만년설인 쓰긴 아까웠어요. 혹시나 이제 알죠. 뭔가 튀어나올 이래를 대비한.
미쳐 날
나 데스캡 좀. 아니 원딜아, 이건 너의 그 인피보다도 무게가 높아. 이 빅토르의 데스캡은. 이게 얼마나 무게감 있는 아이템인데.
제압되었습니다.
어, 저 새끼 쫓아, 저 새끼 쫓아, 저 새끼 쫓아, 저 새끼 쫓아!
전장의 지배자.
먹고, 그렇지.
학살 중입니다.
와, 트리스타나 때문에, 근데 트리스타나 때문에 끝난 거긴 해. 이 새끼가 미친인 줄 알긴 했는데. 어, 잠깐만, 안 돼! 아직 안 끝났는데 얘들아. 아, 나이스.
미쳐 날
자, 이렐리아가 나한테 올 것 같은데.
포탑을 파괴했습니다.
아이오니아 뭐?
도저히 막을 수 없습니다.
아이오니아가 뭔데? 아, 캐리.
승리.
좋았다, 단도바가. 이 영광을 너에게 돌린다. 아니, 리나님. 아, 어쩐지 게임 힘들더라.
2차로 부여왕 억가련들 정리해줄
자, 아까 뭐 부여왕 가지, 부여왕 효율 개 좋은데 부여왕이었으면 살았을 듯, 어? 게임을 알지 못하는 자들.
미니언 생성까지 30초 남았습니다.
아, 미안해. 와드하는 척하고 이 세상에서 가장 위험하다는 풀 스택 이렐리아. 근데 이 풀 스택을 유지하려면 라인을 밀 수밖에 없게 되죠. 그러면 CS 몇 개만 버리고, 네. 이렇게 하면 못 오긴 하지.
적을 처치했습니다.
와, 근데 저런 이렐리아 게임 진짜 하기 싫겠다. 근데 너도 많이 컸는데?
적을 처치했습니다.
<laughs> 야, 너도 같이 먹었어, 경험치. 같이 큰 거야, 이 자식아.
혹시 몰라서 빨리 켰어.
적을 처치했습니다.
와, 진짜 이렐리아는 세상이 밀다. top도 안 왔는데? 아래 가서 죽어주는 정글러. 이렐 나가도 무죄 아니냐고요? 뭐 딱히 근데 이렐도 잘한 건 없어요. 그 4렙 때 왜 탈진이랑 풀을 둘 다 써. 하나만 쓰지. 아야, 풀이나 탈진 하나만 살려놨어도 다이브 때 하나 데려갔겠다. 여기서 보통의 탑솔로라면 top을 밀겠지만 이분 바로 전령치로. 저거 뭐임? 어이, 저거 뭐임?
아군이 당했습니다. 미쳐 날뛰고 있습니다.
W 묻었어. 아, 진짜 개맛있다. 어라? 보여야 될 녀석이 안 보이는걸요? 아, 있구나 하지. 그래, 나 오해할 뻔했네.
도저히 막을 수 없습니다.
아니다, 그래도 정의 있지. 내 도와주고 가야지. 아, 이 자식. 오케이, 이번 판 명예는 네 거다. 아이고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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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감사합니다. 걔 억까 다이브 한번 해야 되겠는데? 좀 애매하네.
전장의 신 포탑을 파괴.
역시 억까를 해야 제맛이거든.
전장의 지배자.
어어. 밥이 된 건가요? 반대는 안 할 거예요, 아마. 아, 씨! 야, 그거 빗나가는데?
적을 처치했습니다. 적을 처치했습니다. 전설의 치. 적을 처치했습니다. 적을 처치했습니다.
오케이, 진웅이 일로와.
미쳐 날뛰고
저것도 왜 뒤에서 나오냐? <laughs> 아니, 얘네 위치가 이상한 데서 자꾸 나와.
도저히 막을 수 없습니다. 미쳐 날뛰고 있습니다.
저 정신 차렸어요. 네, 정신 차렸어요. 5초 지났네요.
포탑을 파괴했습니다.
어, 씨발! 잘해.
승리.
님들. 자, 어제도 휴방하고 와서 이런 말 하긴 좀 미안하긴 한데, 아, 지금 진짜 머리가 너무 아파서 이제 진짜는. 아니 진짜, 아니 님들 구질구질하게 말 늘리지 말고 쿨하게 가라. 야, 저희 저 안 나가면 대구는 누군가 안 지키겠죠?